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바쁜 척 좀 했어요. 요새. 약간 바쁘기도 바빴는데 바쁜 척을 더 많이 했어요. 허헛, 허헛, 허헛. <laughs> 반갑죠? 허헛, 허헛. 아, 요새 계속 피곤해가지고. 야, 니네 층층거리는 거 다 알고 있어. 엄청 보고 싶었잖아. 어? 모를 줄 알아? 아주 그냥, 어? 다 알아. 웃기지 마. 다 알아. 아이작 할게요. <laughs> 웃기지 마요. 그냥 켜져 있어서 들어온 거 아니잖아요. 기다렸잖아요. 어, 뭐요? 띠디딩. 할 거 없어서 온 거 아니잖아. 하루 종일 방송 언제 켜지나 보고, 어? 언제 켜지나 보고, 어? 다 알아. 새삼스레? 유치하기는?
Isaac and his mother lived alone in a small house on a hill.
아이작을 하면서 여러분과 수다를 떨도록 하죠. 난 여유로운 사람이니까. 이런 거 하면서도 여러분과 수다를 떨 수 있는 정도의 여유로운 사람이니까. 아, 유튜브 정리 하나도 안 했네. 그러고 보니까. 아이작 스킨을 만들 수 있다고요? 아, 맞다. 노래. 미안해요. 내가 회사가 내일 이사를 해요. 그래서 오늘 이삿짐 실컷 싸고 왔거든. 그래서 매우 힘들었어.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이삿짐 쌌어. 회사도 이사를 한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 앞으로 회사 막 1시간, 1시간 반씩 걸리면서 다녀야 돼. 힘들어. 삶이 힘들어졌어.
그래서 맨날 피곤해 찌든 목소리로 올 수도 있어요. 어머, 어머머머. 피곤해 막 찌들어서 나왔다. 반갑다. 게임한다. 아, 힘들다. 이러면서 할 수도 있어요. 대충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헬스업. 아, 데카르트님 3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데카르트님 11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이거, 아, 22개, 33개, 44개 감사합니다. <laughs> 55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 보이지만 66개 감사합니다. 나는 표정과 행동을 매우 77개 감사합니다. 어머야, 88개 감사합니다. 99개 감사합니다. 맞아, 초콜릿 12개 고마워. 뭐지? 데카르트 로또 맞았니? 김데칼 로또 맞았답니다. 아, 삐땅님 12개 감사합니다. 아, 삐땅님 11개 감사합니다. 어머, 나 개 탔나? 개 탔나 봅니다. 아, 이사 기념 감사합니다. 아, 삐땅님 20개 감사합니다. 나 지금 차비 어마무시해져가지고 정기권 사야 될 것 같아. 아, 삐땅님 30개 감사합니다. 차비가 9만원이 넘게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정기권 사야 되겠어.
<gasps> 아, 피탕갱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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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지금 감사 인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laughs> 미안, 잠깐만. 잠깐만, 얘랑 어떻게 해결 좀 보고. 아, 멀티 가능하죠. 가능하니까 내가 이제 보는데. 아, 피땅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니은니은 짝대기 하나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야, 나 오랜만에 방송했더니 감사 인사하는 것도 어색하고, 오랜만에 별풍선 받아서 그것도 어색하고, 그냥 다 어색하네. 근데 원래 이렇게, 아이, 저스트비트님 감사합니다. 내 방송이 원래 이렇게 막 별풍선이 터지고 막 이런 방송이 아니다 보니까, 야, 막, 사람이 막 조금 막 어색해지네. 그거 참, 아, 열쇠가 없네. 아, 어색하고 되게 좋아요. <laughs> 야, 나 피 달잖아. 왜 사람만 당황스럽게 만들어가지고 수많은 내 피 다 어디 갔어? 아, 되는데? 되는데, 원래 되거든요? 아, 스킨십 마냥? 스킨십 마냥? 스킨십 해봤단 건가? 엄마랑? 어메, 아빠랑 어색할만 하지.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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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에요? 아니면 내가 미안하고. 아니면 뭐, 미안합니다. 어, 야, 잠깐만. 어, 야, 무서워. 아! 왜 다 닫지? <clears throat> 아니, 아버지 비하가 아니라, 아버지랑은 약간 어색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들이 아빠랑 막 스킨십 이렇게 막 하는데, 막 손 잡고 막, 어? 막 이런데 안 어색해? 안가! 야, 깐추를 끝내줬지, 방금. 갑툭튀. 그렇네, 색돌이네. 아, 응가라고 안 했는데요. <laughs> 나 오늘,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삐땅님, 감사합니다. <laughs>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삐땅님, 감사합니다. 잘 먹고 잘 살겠습니다. 아이고, 어메. 야, 나 말을 못하겠네? 어떡하지? 아, 삐땅님, 30개 감사합니다. 자꾸 이러지 마세요. 기분 좋으니까요. 어라. 악어랑 악마 머리, 아니, 염소 머리. 피 한 칸은 남겨놓고요. 안 돼, 피 한 칸 남겨놔야 돼요. 아, 정말.
나 귀 팔랑거리는 거 알면서. 이런 거 시키면 또 먹잖아. 알면서 사람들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잖아 또 내가. 소신이 뭐죠? 전 그런 걸 가져본 적이 없어서. 소신이 뭔가요? 네, 싸워야겠다. 앙! 열쇠 나올 줄 알고 싸우는 거였는데. 아무튼 내가 오늘 회의실에서 점심시간에 회의실에서 이렇게 자거든요. 근데 오늘 게임을 했어. 게임을 하다가 캔디크러쉬를 하는데 내가 모르고 잘못 옮긴 거야. 근데 내가 너무 아무 생각 없이 집에서 편히 하던 생각에 후악! 막 이런 소리를 낸 거야. 안 움직였어야 되는데 움직여가지고. 그래서 <laughs> 다른 동료들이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언니 지금 뭐 하냐고. 그래서 아, 나 집인 줄 알고 순간 착각했다고 미안하다고 <laughs> 잘하고. 아, 맞다. 아까한테 빨간 하트 안 줬구나. 아, 그렇네. 아까한테 하트 양보 안 했네. 필요 없는데. 아, 나 원래 멀티 잘하는데 이상하네. <clears throat> 아, 아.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 뭐해요? 아, 크리스마스 노래 틀고 싶다. <laughs> 야, 내가 크리스마스 때 바빠서 방송 안 하면 어떡하려고? 야, 내가 크리스마스 때 방송 안 하면 어떡하려고 내 방송을 본대? 누가 봐도 할 뜻이래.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 저 그렇게 한가한 사람 아닙니다. 저 크리스마스 때 되게 바빠요. 일정이 엄청나요. 아침부터 해서 엄청난 크리스마스 이브 때부터 제가 일정이 빡빡해요. 아, 삐땅님 12개 감사합니다. 아, 삐땅님 25개 감사합니다. 야, 왜 뭐가 웃겨? 어느 부분이 웃겨? 아이고, 나이스. 아니, 나 엄청 바빠요. 이분들이 모르네, 내 스케줄을 잘. 장난 아닌데, 나 스케줄 진짜 바쁜데? 대박이에요. 얼마나 바쁜지 몰라요. 아니요? 제 스케줄이 어떻게 되냐면요. 2부 때부터 진짜 빡빡해요. 2부 때, 24일이잖아. 24일 출근을 하지. 24일이니까. 24일은 쉬는 날이 아니야. 출근을 해. 그리고 퇴근을 하지. 퇴근을 한 다음에 뭐 해야 돼? 퇴근한 다음에 뭐 하겠어? 딱 생각해봐. 응? 아니지. 아, 정말. 이분도 안타깝네. 2부 때 뭐 해야 되는지 몰라요? 뭐 안 해봤어요? 아, 정말 안타깝다. 딱 감이 안 오시는구만. 여러분, 2부 때는 출근을 딱 하고, 퇴근을 딱 한 다음에 교회에 가야죠. <laughs> 교회에 가야지. 2부 때 교회에서 공연을 많이 한단 말이야. 그거 봐야지. 그리고 나서, 아, 굿잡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녁에 12시가 되면, 내가 예수님 <laughs> 대신에 케이크를 먹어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케이크를 내가 먹지. 대신에. <laughs> 그러면 어떻게 줘? 샀는데 난 먹어야지. 누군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샀으니까? 그래서 그걸 내가 먹지. 그리고 25일날 아침에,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서 뭘 해야겠어? 24일날, 교회 갔으니까. 그럼 뭐 해야겠어? 25일 아침에 성탄절 예배를 <laughs> 또 가야죠. 이건 뭐지? 처음 보는 건데? 좋은 건가? 뭐지? 나 몸이 잘린 것 같은데요? 이상한 날개 달린 게 뭐 있는데? 아, 맙소사! 완전 구리네? 머리요야, 머리요? 아, 되게 불편하다. 내가 원하는 위치가 안 되잖아, 이러면. 머리 데미지 안 입네요. 뭐지? 아, 근데 이러다가 밑에 내려가게 생겼어. 헷갈려가지고. 안 돼, 먹지 마! 아, 개 헷갈려! 아, 맞아, 맞아. 나 지금 피 없구나. 아, <laughs> 몸이랑 헷갈린다. 뭐라고? 뭔 소린지 모르겠으니까 이미 지나간 거에 대한 후회는 하지 않겠어.
아, 친구가 있네. 친구는 일단 아우 좀 먹어라. 머리 중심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약간 내가 덜 맞는 감은 없잖아 있는데 어렵다. 안녕하세요. 아무튼 그래서 난 크리스마스가 바빠요. 난 할 일이라도 있지. 여러분 뭐 할 일 있어요? 없죠? 교회 갔다 오면 자야지. 아, 나 이거 왜 들어왔대? <clears throat> 자야죠 그럼. 늦잠 잘 수 있는 날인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참네. 아, 좀만 늦게 잡지. 몸 따라가기 진짜 힘들다. 네, 바이바이. 아, 이거 진짜 헷갈린다. 장난 아니다. 상점에 뭐 딱히 없었어요. 그 배터리 샀어요, 배터리. 배터리 샀어요, 배터리. 안녕.
네, 배로리. 아야! 배로리. 아야. 이거 할까? 헬스업?